여자분들 입장에선 변명이 많다고 느끼기 때문인데, 그러니까 영식분에 대해서 어떤 분은 그늘이 많다, 그늘진 것 같은 남자는 싫다라고 말하시는 분도 있는데, 사실 그 그늘진 남자의 특성 중에 하나, 그게 여자분들의 속마음은 변명이 많은 남자들을 되게 싫어합니다. 외부 환경에 쉽게 영향을 받는 남자는 결국에 오천 년 전에 우리가 아프리카 유전자일 때부터 디엔에이에서 살아남기 어렵다는 거예요. 티라노사우루스 갑자기 동굴 속에 쳐들어왔는데 결국 거기서 무슨 부모님이 어쩌고 효도 때문에 저는 지금 티라노에 못 맞서 싸우겠는데요. 이러면 그냥 그 남자와 결혼한 여자의 디엔에이는 끝이 나는 거겠죠. 그러니까 남자분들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무조건 변명이 있으면 안 돼요. 그게 진짜 치명적인 약점이고, 여자분들은 무의식적인 생존 최적화 유전자가 작동하기 때문에 어느 것, 어떠한 변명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. 다시 한번 복명복창하시기 바랍니다. 남자분들 나는 솔로 많이 보시는데 영식분과 같이 효도하면은, 아, 효도면은 그러면은 그 여자분이 저를 이해해주지 않을까요? 절대 이해 안 해줍니다. 그리고 효도라는 것을 앞세우는 이유도, 효도 여기에 지금 내 변명 안 들어주면 너 나쁜 사람이야 이렇게 말하는 거기 때문에 더 싫어해요. 그냥 차라리 아, 저는 그냥 모솔이었습니다. 이게 나아요. 그러니까 변명을 붙이면 안 됩니다. 특히나 연애 결혼에 있어서 변명을 붙이면 그냥 가정법원 가는 직행열차 타시면 돼요. 차라리 가정법원 갈 수 있게 되는 결혼식이라도 한번 갔지, 그냥 애초에 여자분들이 입국화 시켜버립니다. 어, 이 남자랑 그냥 시작도 안 해야지 이러고 그냥 가버린다고요. 그러니까 영식분 지금 굉장히 잘못된 전략을 사용하고 계신 겁니다. 절대 효도, 종교 뭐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. 광수분은 종교를 내세우는데 다 그냥 다 똑같은 변명입니다. 효도나 뭐 유교도 사실상 종교나 그나, 그나물의 그 밥인데, 효도나 뭐 다른 거 무슨 뭐 다른 외부적인 요인 뭐 시간대가 안 맞아서 필요 없습니다. 진짜 여자분들이 남자 좋아하면은 그리고 태평양 건너서도 와요. 그게 정답이다.